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 생선 안내입니다. 제가 먼저 판매하기 전에 어저께 그 조기를 판매를 했었는데 손질해서 보내드렸는데 그 뭐죠, 오늘 배가 4척인가 유자망 경매에 있었어요. 근데 첫 배는 선도가 안 좋아서 물론 가격이 어제와 큰 차이 없었지만 선도 좀 좋은 것들은 어제보다 한 상자에 약 한 저희가 판매했던 금액에서 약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비싸가지고 판매를 안 했어요. 오늘 판매를 안 합니다. 조기는 오늘치는 판매 안 해요. 한 상자에 140마리짜리요. 자, 먼저 15미 먹갈치예요. 한 상자에 이게 지금 15마리로 바꾼 겁니다. 5.4kg, 15마리에 5.4kg예요. 그 다음 5.6kg, 손가락 3지는 나옵니다. 그 다음에 5kg, 3지 정도 나와요. 3지라고 보시면 돼요. 중 사이즈예요. 4.8kg. 배 터진 거 많이 없습니다. 근데 배송 중에 배가 좀 터질 수도 있어요. 보면 딱 배 터진 게 많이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. 한 상자에 46에서 48마리 올라가고요. 자, 우씨알, 뭐 속씨알 큰 차이인데 손가락 3지 가차이 나오는 게 지금 이상하게 좀 크다요. 손가락 3지 정도 나오는 게 있고요. 그러니까 3지보다는 2지 반, 손가락 2지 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시면 이렇게 그 배 터진 게 약 3분의 1인데 배송 중에 이것은 더 쉽게 터지니까 배 터진 게 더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배 터진 게 싫으면 주문하시면 안 돼요. 젓갈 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젓갈이 아니고 구워 먹으려면은 배가 그냥 터졌다 합시다. 이거 배 터진 것들 이렇게 하면 이제 대구박 잘라버리고 이렇게 자르고 지느러미 자르고 몸뚱아리만 뚝뚝 이렇게 끊어갖고 토막 내갖고 조림이나 반찬이나 하시면 되고, 보면 배 터졌어요 이렇게. 자, 그리고 160미 참조기입니다. 한 마리에 그 마리당 21cm 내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손질한 겁니다. 5kg에 55마리에서 56마리 올라가는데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또 다음은 젓갈쌈장입니다. 뭐 갈치젓갈 쌈장이에요. 그 안에 갈치젓이 한 뭐 60 몇 프로 정도 되고 또 4kg짜리도 판매하고 있고, 1kg짜리는 이렇게 담아서 판매합니다. 다음으로는 또 냉동 쫄복어입니다. 복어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십시오. 머리 딱 뜯어버리고 배에 갖고 칼집 내고 물에 담가 놓으면 돼요. 또 다음으로는 갯가재입니다. 목에 하얗게 된 왕자 3개 줄이 그어진 게 암컷입니다. 그 없는 것은 수컷이에요. 암컷만 좀 추려가지고 장 담궈서 드시거나 아니면 삶아서 무침으로 드셔도 됩니다.